창의와 혁신의 아이콘 스티브 잡스가 대학에서 철학을 공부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스티브 잡스와 같은 세계 IT 업계의 많은 거장들이 인문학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IT 강국이라고 자부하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최근 국내 IT 기업이 인문학을 전공한 신입사원들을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육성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인문계 출신의 신입사원들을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키우면서 R&D 경쟁력도 높이고 인력 수급의 불균형도 해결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문계 출신이라는 편견을 스스로 깨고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첫 발을 내딛는 사람들. 사람과 문화의 감성을 소프트웨어에 담아보려는 이들의 도전을 응원하며 클로즈업 기업현장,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외식 메뉴의 꽃이라 불리는 돼지갈비, 달짝지근한 향과 좌르르 흐르는 육즙, 아름다운 갈색 빛깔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한국 대표 음식이다. 최근 이 돼지갈비를 밀키트로 출시하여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가 있다.
밀키트 시장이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밀키트의 종류는 굉장히 많지만 오늘은 30년 전통을 고수하며 이 밀키트를 통해 집에서 편하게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브랜드는 30년 전통 100년 가게의 노하우로 만든 프리미엄 밀키트 브랜드로 돼지갈비와 불고기 밀키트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1988년 오프라인 매장을 시작으로 코로나가 한창이던 2021년 밀키트를 처음 개발해 지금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역을 대표하는 맛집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전국으로 저희의 맛을 알리기 위해 밀키트 사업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30년 이상 명맥을 유지하면서도 오래도록 고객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점포 가운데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우수성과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아야만 100년 가게로 선정된다. 한식 명가를 표방하며 문을 연 이들의 가게는 대를 이어 정성어린 맛을 지켜오고 있기에 100년 가게로 선정될 수 있었다.
30년 정통 방식을 아직까지 고수하고 있습니다. 경북 청송이 주왕산을 낀 관광지다 보니 전국에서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저희 매장에 오시는 고객들 중 특히 어르신이나 어린아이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다른 곳에서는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할 때가 많은데 여기서 먹고 나면 속이 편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마 저희가 직접 농사 지은 야채와 과일을 예전 방식 그대로 수고스럽게 만들어서인 것 같습니다. 맛있는 음식에는 요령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땅의 숨결이 그대로 느껴지는 재료와 최상의 고기, 그리고 정성으로 굽는 것이 이 세 가지를 준수하며 언제나 최고의 맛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결한 시설과 좋은 재료로 대를 이어 전통의 맛을 이어간다는 자부심은 이들이 가게를 운영하는 원동력이 되어주고 있다. 그 결과 식약처 인증 위생등급 매우 우수 음식점에 선정되었으며 향토 식문화대전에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과 세계 음식문화를 연구하는 기관의 문화대전에서 대상을 수상할 수 있었다. 이들은 이런 뛰어난 맛의 고기를 바탕으로 새롭게 밀키트 사업에 뛰어들었으며 당일 제조, 당일 포장, 당일 배송이라는 초신선 시스템을 추구하고 있다. 그 덕에 고객들은 직접 가게를 방문하지 않더라도 집에서 고기를 굽는 10분만 투자하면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어 만족도가 매우 높다.
대규모 프랜차이즈와 밀키트 제조 공장이 협업하여 만드는 그런 대기업 맛이 아닌 저희 가게에서 먹는 맛 그대로를 느끼실 수 있도록 자체적으로 연구해 왔습니다. 그리하여 저희 밀키트는 공장 위탁 생산 대신 100% 수작업으로 매일 오전 매장에서 직접 작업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가장 맛있는 맛을 내기 위해 끝없이 연구한 결과 저 또한 밀키트를 소비하는 소비자로서 생각했을 때 구매가 꺼려지는 이유는 첫째로 신뢰할 수 있는 곳인가 아닌가였고, 둘째가 직접 재료를 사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는 자극적인 맛 때문에 처음에는 맛있지만 먹고 난 후에는 기름지거나 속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는 별도의 첨가물을 넣기보다는 양파와 배, 간장, 마늘 등의 재료를 손수 손질해 그날 발송한 제품을 당일 생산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직접 만들어 먹는 맛과 가장 가깝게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 꾸준히 연구하며 테스트한 끝에 지금의 밀키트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30년 노하우의 돼지갈비와 한우 불고기 밀키트를 기본으로 갈비탕과 사골곰탕, 육개장과 같은 탕 종류의 밀키트와 고기와 함께 먹을 때 더욱 맛있는 냉면 밀키트를 판매하고 있는 이들. 모든 밀키트는 이들의 오랜 맛의 비법과 신선한 밀키트 생산을 위한 기술이 집약되어 있다. 특히 한우 불고기 밀키트는 매달 5,000세트 이상 판매되고 재구매율이 무려 70%를 넘어선다. 이처럼 우수한 성과에도 이들은 안주하지 않고 맛과 가성비를 잡은 새로운 밀키트 라인을 출시하고자 한다. 그리하여 고추장 불고기와 간장 불고기, 양념 목살 제품도 추가 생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내 밀키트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맛에 있어 타협하지 않고 언제나 초심으로 최고의 맛을 선사하기 위해 30년 전 전통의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있던 제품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 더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여 판매할 예정입니다.
가정의 식탁에서 고품질의 음식을 풍족하고 편하게 그리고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며 밀키트의 맛의 한계를 뛰어넘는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신선하고 건강한 맛으로 밀키트의 인식을 변화시키는 기업 만나봤습니다. 이들 덕분에 혼자 하는 밥상도 여럿이 함께하는 밥상도 더욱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
전국에 있는 약 5만여 개의 도로와 교량 중 약 4천여 개의 교량이 준공된 지 20년 이상 지난 노후화된 교량이라고 합니다. 도로와 교량의 노후화는 적기에 유지보수가 되지 않을 시 대형 사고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도로와 교량 위 작업을 보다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검수 및 유지보수할 수 있는 혁신적인 특수형 특장차 모델을 연이어 선보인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저희는 다년간 각 분야 최고의 특장차 엔지니어들의 오랜 연구를 토대로 특수형 특장차를 제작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교량 점검차, 고도 작업차, 문세 파쇄 트럭을 비롯하여 기술 혁신형 도로 차단 장비 K 시리즈를 개발 생산하고 있는데요. 현재 저희 공장에서는 8개 모델 16개 차종을 생산 중에 있으며 그 외 안전에 필요한 후방 추돌 방지 장치, 후방 레이더 등 국토교통부가 인증한 자동차 제작처로서 자동차 안전검사원 기준에 충족하는 안전한 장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2014년에 파쇄 특장차 제작을 시작으로 그 후 단기간 내 교량 점검 차량의 다양한 모델화를 이루어냈으며 현재까지 교량 점검차, 고소작업차, 교통 전문 특수형 특장차 등을 개발하고 양산해냈다.
오랜 개발 끝에 국내 최초로 교량 점검차를 개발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그간 수입에 의존했던 교량점검차의 국산화를 위해 오랜 연구개발을 진행하였고 그 결과 우수한 성능의 교량점검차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먼저 플랫폼 타입의 교량점검차는 최대 24m의 세계 최장 길이를 자랑하며 교량 상판 하부를 점검 및 유지 보수를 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주행 모터 장착으로 등판 능력을 최대화했으며 일체형 프레임으로 비틀림을 최소화하고 main double outrigger 구동바퀴 적용으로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 다굴절 교각 교량 점검차는 상판을 지지하는 교각에 대한 점검과 유지 보수에 최적화되어 있는 특수형 특장차입니다.
교각이나 난해한 지형 점검에 용이하며 회전과 굴절이 가능해 교각의 상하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첨단 장비의 개발과 생산에 있어 전 모델 기술 디자인 특허 인증 제품들로만 구성한다. 또한 이들이 만든 제품들은 모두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안전도 검사를 모두 통과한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
지금까지 다양한 특수형 특장차들을 개발하셨는데요. 최근에는 또 새롭게 선보인 특장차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교통신호차인데요. 이 차량은 작업자는 물론이고 후방에서 달려오는 운전자 모두의 생명을 지켜주는 특수형 특장차입니다. 먼저 전도사고에 대비해 A자형 아우트리거 4개가 설치되어 있고 밀림 방지 받침을 통해 미세한 기울기를 조정하여 차량의 균형을 유지하게 하였습니다. 차량 본체에는 250kg짜리 에이트 4개가 달려 더 안정감을 줄 수 있게 했으며 차선 위를 가로지르는 telescopic 붐에는 특수 강판을 사용해 붐 처짐을 방지하도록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후방 추돌 위험을 감지하는 레이더와 지향성 스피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말 혁신적인 특장차인 것 같은데요. 이런 교통 신호차를 활용해서 이번에는 그 활용 범위를 더 넓히고 계신다고요?
전선과 광케이블 가공솔로 포솔 공사를 하기 위해 기존에는 여러 대의 차량과 인력, 시간을 필요로 했고 차량 전도나 추돌 사고 등의 안전사고 위험도 적지 않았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교통신호차를 활용한 전기선 도로 횡단 포돌 설치 공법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교통신호차의 수평 붐대 캡에 조가선을 거치하고 이를 턴테이블의 회동에 의해 도로를 가로질러 반대편 작업자에게 인계되도록 하는데요. 이는 작업자가 도로를 가로질러 횡단할 필요가 없으므로 차량의 추돌 위험이 전혀 없으며 조가선이 소정 높이에 거치되므로 해당 구간을 주행하는 운전자에게도 불편함을 주지 않습니다. 저희 기업은 우리가 가는 길이 글로벌 표준이 된다는 경영 철학을 근간으로 각 분야 최고의 엔지니어들과 함께 특수형 특장차 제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도로 관리에 특화된 전문 특장 기업이 되기 위해 운전자의 편의성을 살리고 현장의 안전성을 극대화한 특장차를 계속해서 제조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단순 특장차 제조를 넘어 지능형 기술 개발 및 특장차 양성을 통해 대한민국 특장차 시장을 선도하고 고객의 안전과 행복, 안전한 사회에 의한 최선의 가치를 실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순수기술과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도로 위 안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이들 기업. 점차 세계로 뻗어나가며 K특장 차량의 위상을 널리 펼쳐나갈 수 있기를 저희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철근은 많은 현장에서 두루 쓰이는 자재입니다. 하지만 국제시장에서 원자재 가격 변동이 커서 잦은 문제를 야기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철근을 대체할 새로운 자재를 연구 끝에 개발해 주목받고 있는 기업에 찾아왔습니다. 콘크리트를 더욱 강력하게 보강해줄 차세대 자재, 유리 섬유 철근을 만나보시죠.
철근은 각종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는 자재입니다. 하지만 자재의 성분으로 인해 마주하게 되는 단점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철근의 단점을 보완하는 새로운 대체재를 찾기 위해 연구 개발해오고 있는 곳으로 오랜 노력 끝에 철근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유한 GFRP 소재의 혁신적인 콘크리트 보강재를 완성하여 제작하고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 고객의 입장에서 원칙을 준수하여 정도, 성실, 신뢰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비전을 갖고 있는 기업. 이들은 그동안 철근 자재의 한계로 인해 발생하는 각종 안전사고들을 접하며 거듭된 연구 끝에 지금의 제품을 출시했다.
이번에 선보이게 된 저희 GFRP는 유리섬유를 겹치고 꼬아서 레진에 함침하고 건조하여 만든 철근 형태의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공사 현장에 철근을 사용하는 곳에 콘크리트 보강재로 사용하기 위해 저희 기업이 만든 혁신적인 신복합 소재입니다. 저희 신개발품은 무게면에서 일반 철근과의 비교를 불허하고 있습니다. 동일 강도의 철근과 비교를 했을 때 약 4분의 1에서 8분의 1 정도로 가볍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식이 되지 않습니다. 염소이온과 화학적 노출에도 강하다는 특징이 있으며 강한 충격과 반복되는 하중에도 강한 저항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적 피로도가 강해 열 팽창률이 낮다는 특징도 일반 철근 대비 저희 제품만이 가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철근을 대체하여 개발된 제품인 만큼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들의 GFRP, 동일 강도 대비 철근보다 가격이 저렴하며 절연체인 동시에 전자파를 무저항으로 통과시킨다.
저희 콘크리트 보강재는 인장 강도가 일반 철근 대비 4배 이상 더 우수합니다. 그리고 사용된 건물의 내구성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수명 연장에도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 인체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는 친환경 소재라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가장 먼저 개발된 초경량 및 고강성 제품. 국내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은 만큼 이들의 제품은 현장에 적용되었을 때 다양한 효과를 보장하고 있다.
저희 GFRP 자재는 생산 라인의 자동화를 통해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들에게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 자재를 유통하고 있습니다. 고객사에서는 경량의 저희 자재 사용으로 설치가 용이하고 또한 서포트 미시공으로 공사비 절감은 물론 공사기간까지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층고에 제한이 없으며 규격화된 자재의 공장 생산으로 현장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을 감소할 수 있습니다.
최소 수명이 80년 이상으로 예상되는 이들의 GRFP, 시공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구조물 여기저기 문제가 발생하는 현재의 문제점을 확실하게 보완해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저희 자재는 철도 공사나 TBM 굴착 공사 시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와 교량 슬라브의 콘크리트 포장 작업, 기초 보강 공사, 석유 비축기지 공사, 해양 구조물을 시공하거나 태양광 플랜트를 시공할 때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특허 출원과 각종 시험 성적서를 보유하고 있는 저희 기업은 제품을 필요로 하는 현장이 있으면 신속하게 보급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철근을 저희 제품으로 대체할 수 있도록 마케팅을 펼쳐나갈 것이며 해외 시장으로도 진출하여 모든 현장의 안전을 책임지는 자재기업이 되겠습니다.
점차 커지는 GFRP 시장. 그 시장을 먼저 선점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이들은 현장의 피드백에 귀 기울이며 제품 업그레이드를 해가고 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미국이 시장 점유율 50%를 차지하고 있고 대한민국이 20%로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 뒤에는 수많은 전문가들과 기업의 노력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성과를 이어갈 수 있도록 첫 번째 단추를 꿰고 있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영속성을 이끌어갈 이들의 노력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대한민국을 이끌고 세계를 움직이는 사람들은 모두 저절로 경쟁력을 갖게 된 것이 아닙니다. 교육을 받았기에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도 배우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노하우를 터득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기업은 국내 반도체 산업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곳으로 전문가 양성을 통한 반도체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취업준비생이나 고등학생 또는 반도체 기업 재직자들이 반도체 공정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반도체 공정 및 소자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 웨이퍼 수준에서 반도체 칩 제작 및 소자의 특성 분석 교육과정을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민간 반도체 공정 기술 교육기관으로 우수 기술기업 인증서를 취득했을 만큼 뛰어난 민간기관으로 평가받고 있다.
교육을 통해 사람을 이롭게 하자라는 교육 이념으로 산업체 인력난 해소와 기업 경쟁력 강화에 힘이 되고자 저희 교육원은 반도체 리더 양성을 위한 다양한 교육 커리큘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단위 공정 실습, patterning 공정 실습, 구조 형성 공정 실습, 박막 형성 공정 실습, 그리고 반도체 소자 제작 및 전기적 특성 분석, 시뮬레이션 기반 소자 최적화 실습 등으로 구성된 저희 교육원의 커리큘럼은 실무 현장 경험으로 민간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알아야 하는 그리고 현장에서 기초가 되는 지식과 스킬을 익히는 데 중점을 두는 이들의 교육. 많은 사람들이 이들 교육에 높은 점수를 주는 건 비단 커리큘럼 구성이 좋아서만은 아니다.
교육 후 즉시 현장 투입이 가능하도록 저희는 반도체 8대 공정 교육이 가능한 60여 평 규모의 클린룸과 고급 기자재들을 구축해 놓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사용되는 장비나 작업 프로세스가 동일하기 때문에 실습 교육의 몰입도와 교육 만족도가 높고 민간 기업에서도 바로 활용 가능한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 교육의 전당으로서 역할을 하며 국가 산업에 꼭 필요한 전문 인재 양성에 앞장서고 있는 이곳 반도체 실무교육 분야에서 6천여 명의 수료자를 배출하며 산업계 혁신에 기여해왔다. 수료생 중에는 미국, 일본, 중국의 대학교에서 유학 중인 학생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을 정도로 인지도가 높다. 그리고 이들은 다양한 반도체 장비 기업과 연계하여 신입사원 연수과정 프로그램을 주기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저희 신입사원 연수과정 프로그램에서는 신입사원들이 실무 공정에 필요로 하는 웨이퍼 단계의 반도체 칩 제작 과정과 칩 수율의 구조, 장비 및 공정 상관관계의 이해, 데이터 취합 및 활용 스킬 향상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역시 참가하신 신입사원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사고 있으며 무엇보다 신입사원을 연수 보낸 고객사 입장에서도 기업에 도움이 되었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저희는 더 심도 있는 교육을 위해 공정교육 컨텐츠 연구소를 창설했습니다. 실무에 맞는 교육을 위해서 교육과정을 더 세부적으로 나누어 공정교육 컨텐츠 연구소 과정에 담았습니다. 연구소 활동을 통해 온라인 교육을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또 단계별 uploading으로 탄탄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대학 교수 출신의 전문 강사진과 이론 및 실습 현장으로 각광받으며 이곳은 국내 대학교들과 교육협력을 위한 MOU를 맺어 정기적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다. 수도권은 물론 지역 대학교와 고등학교에서도 이들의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할 정도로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다. 최근에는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정부로부터 반도체 특성화 사업단으로 선정된 중점대학과 교육 커리큘럼 및 실습 교육 운영 등과 관련하여 협력을 추진해 나가고 있다.
실무적인 현장 교육에 바탕을 둔 인재 양성을 통해 한국 반도체 산업의 기술 향상과 경쟁력 제고에 지속적으로 기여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저희 교육원은 축적된 인재 양성 경험을 바탕으로 동남아시아뿐만 아니라 아프리카 등 어려운 상황에 처한 국가들의 발전을 지원하며 기업의 정신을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얼마나 인류 발전에 이바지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그릇이 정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단 설립을 통한 제3세계 국가의 교육 지원으로 인류 공영의 보탬이 되겠습니다.
교육을 통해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이들은 반도체 교육뿐만 아니라 엔지니어 인성 교육도 함께 실시하며 교육을 수료한 모두가 훌륭한 사회인이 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교육을 수료한 모두가 대한민국 산업을 이끌어갈 전문가가 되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